첫 번째 게임은 포토존 게임입니다.
자, 자, 첫 번째 누가 할지 이것도.
자신감 있게 앞으로.
가자, 구호즈 가자.
네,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꽃받침.
이거 쉽지. 지, 지민이 뛰었는데 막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나왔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자! 자, 자, 여러분.
이거 성공이야?
아니, 아니, 실패해요. 실패. 어깨선 이상 나와야 돼요. 야, 지민이 역대급 나왔다.
형! 형 모르는데 이게 어깨예요.
야, 지민아!
지민이 역대급 잘 나왔다.
와. 야, 너 뭐냐? 야, 일로 와. 자, 두 번째 가면 두 번째. 너는 열 번을 해야 돼.
열 번 해야 돼, 열 번 해야 돼.
와, 근데 저런 거, 야.
아, 야, 야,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와야 되나 보다.
총알, 총알. 총알이 뭐야? 어깨선 이상 나와야 돼. 저렇게 얼굴만 나오면 아니야.
어야. 어야.
오.
오, 야.
아! 아, 박지민!
야! 야, 이거 아수라 백작 아니야?
야, 오늘 박지민만 믿고 가자.
성공이죠.
성공인가요?
야, 저거, 저 왼쪽 어깨 나가지 않았어요?
이건 둘이 뛰니까 봐줍시다.
그래, 그래. 가자.
목숨 걸고 합니다. 목숨 걸고.
네?
썩소, 썩소.
썩, 썩어요?
썩소.
아, 지민 못했어. 지민, 지민 못 들었어.
아, 안 돼!
아, 대박.
잠시만요. 이 있습니다. 저 석소 아닙니다.
썩소 맞습니다.
석소지, 이게.
석소
썩소
이게
아닙니다.
맞아요.
석소지.
저 석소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 저 썩소 맞지, 저 정도면. 윙크.
아, 태형이 잘하는데?
형 완전 잘해.
어, 야. 야, 나 안 들려.
와! 와!
잠시만요. 태형이는 한쪽 어깨가 안 나왔습니다.
어, 얘 눈이 어, 눈이 없습니다.
야, 저거 진짜 명사진이다.
여러분, 평소에 제가 윙크를 하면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야, 이거 태형이 인정할 거야, 말 거예요?
야, 인정해, 인정해.
야, 지민이 진짜 귀엽다, 저 사진. 지민아, 너 요정 같다, 저 사진.
저 천사예요.
공포.
공포요?
공포. 공포, 공포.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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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아니, 잠깐만.
아, 아, 너무 아파.
가슴이 아니야. 아니야, 인정해야 돼, 저.
어, 어, 잠깐만. 어깨가 다 나왔으니까
인정하자. 진짜 무섭나 보다. 이건 인정.
표정이 너무 좋아.
자, 해볼까요?
아, 좀. 아, 진짜 마,
아, 왜? 아, 나, 나 그 너무 좋아. 코믹이요? 자,
코믹.
하지 말라고, 진짜.
알았어, 안 할게. 너한테 손 안 댈게. 손 안 댈게. 자, 소리를 들어야 돼, 소리. 소리 집중해봐. 자. 아니, 코믹이 아닙니다.
아, 아. 지민이, 지민이 인정.
무서워요.
지민 인정. 지민이 너무 웃겨.
웃겨야지.
이건 솔직히 둘 다 인정해요.
어우, 지민이 장난 아닌데 오늘. 야, 네가 다 했다, 야.
야, 얘가 장난 아니야, 존재감이.
아, 이렇게 해보자. 한번 해보자. 우리 같이 열심히 하자. 자, 소리 잘 들어. 자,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소리 봐. 소리 뭔데?
아, 이거 실패.
아.
실패. 둘 다 실패.
실패, 실패.
자. 야, 비켜, 비켜, 비켜.
안 들려.
네 자리에서, 네 자리에서. 방해하지 마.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실패, 실패. 자, 다음.
아, 저 표정이 안 되는. 표정이 안 돼.
하나, 가자. 집중. 오야. 뭐야, 지켰다, 지켰다.
아,
아, 나.
자!
잠깐, 잠깐. 태형이 이거.
김태형 웃고 있습니다.
얘도 웃고 있어요.
아니에요, 무표정이에요. 저는 머리가 떠서 그래요.
야.
저건 무표정이에요.
아, 이거 솔직히 난 지민이만 인정.
저만 인정. 소리 잘 듣자. 씨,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둘 다 없다. 나 너무 슬픈데? 야, 너무.
야, 태형이 인정. 완전 인정.
지민이 안 나왔어. 지민이 안 나왔어.
자, 이거 태형이만 인정. 태형이만 인정.
아니, 근데 잠시만요. 첫 번째 사진이 이거랑 위치가 비슷해요. 처음부터 인정해야 돼요, 진짜로. 자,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아니야, 첫 번째 사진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야, 저거 어깨가 없잖아.
저, 저 어깨, 저 어깨인데, 저거. 그러니까 제 어깨예요, 여러분.
야, 네가 점프를 하니까 올라간 거지. 네 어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내.
점프할 다 이렇게 뭐.
봐봐, 봐봐, 봐봐. 내 어깨라니까?
자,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할게요. 인정할게요. 인정, 인정.
아, 이거 진짜 웃기다. 한 거야?
기대한다.
안 세.
자, 여러분, 만세입니다. 딱, 딱, 딱. 아까.
아, 저. 아, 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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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와, 정글 진짜 높다.
와.
야, 호석아.
야. 야, 피한.
호비 형
호석아.
야, 호바, 야. 야, 이게. 야, 뭐야.
인정.
야, 이거 인정, 인정, 인정.
야, 야, 이거, 이거 방송 못 나가, 이 정도면.
야, 이것도 좀.
뭐야?
하회탈, 야, 하회탈. 야, 나, 자, 가자. 야, 다음, 다음, 가자.
오케이, 합시다.
나, 나 저 정도였냐?
아, 진짜 웃겨.
와. 토끼. 토끼가 뭐야? 아, 야, 아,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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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아, 이거 아니지. 토끼 인정.
야, 인정.
토끼 인정. 토끼 인정.
얼굴이, 얼굴이 토끼예요, 얼굴이.
아, 있다 했어요. 아, 있다 했어요.
얼굴이 토끼예요.
야, 이거 아니지. 야.
야, 저런 생각할 줄 몰랐다.
야, 인정.
야, 야, 토끼 인정.
인정. 야, 일 위.
야, 제이홉 많이 안타깝게 했다. 야. 맞아, 밀면 안 되지.
야.
야. 야, 밀고 이제 이런 거 없습니다. 이제 미는 거 없지. 이거, 이거 인정할게.
아련하게, 아련하게.
아래 했다, 진짜 아래 했다.
아, 전정국, 와.
야, 이
야!
야!
와!
아, 야, 너 무슨 사연 있는 거 같아, 정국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정국 어깨선이 안 나왔어요, 근데.
네. 야, 정국 나왔어. 어깨 나왔어.
아, 근데 호비 형이랑 정국이 진짜 연기력이.
야, 정국 연기해도 되겠는데? 영화 스틸 크로스로 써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야, 너는 왜 앞머리가 안 뜨냐?
진짜 되게 안정, 안정감 있게 뛰거든요.
한번 뛰어봐.
둘 다 인정 아닌 걸로.
아, 이거 no인정, 이거 no인정.
야, 나 이러다 꼴등할 것 같아.
어떡하냐, 저거.
양파, 양파 껍질 까고 있는 것 같아.
표정 웃기게 나와야 돼. 일단 점수는 챙겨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뿌이뿌이 잘하지.
아, 방해 없다.
자, 방해 없다.
아, 나, 나, 나 빨리 떨어졌어.
야,
야, 너 표정 대박이다.
야, 야, 너 표정 쩐다, 진짜.
야, 대박이다, 야. 야, 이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 이거.
야, 얘 표정 대박이야.
아, 정국아, 너 연기력 때문에 솔직히 일 점 주고 싶지만
너무, 너무 빨리 뛰었나?
그래.
어쩔 수가 없네. 어깨가
저 사실 저게 어깨예요. <laughs> 어깨예요, 이거.
자, 다음, 자, 갑시다.
자, 고! 바로 바로 갈게요.
무표정.
자, 무표정.
둘 다 인정.
아, 너 어떡해.
둘 다 인정. 인정, 제이홉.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국이.
야, 제이홉, 너 목도리 도마뱀 아니야?
야, 호석이 형은 인정인데.
솔직히 이거 다 어깨선 안 나는데 호석이 형 인정해줘야 돼요.
근데 정국이는 안 돼. 저건 안 돼.
호석이는 나.
아, 이게, 이게 웃으니까 안 보인다, 안 들린다.
자, 오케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오열?
기대할게.
자, 울어야 돼요. 오열이에요, 오열. 펑펑 울어야 돼요.
아, 늦었어, 늦었어. 아, 나 빨랐어, 빨랐어. 인정! 인정!
와, 인정!
야, 이거 진짜 인정이다.
정국이는 오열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오열 아니에요.
야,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아니야? 오케이, 인정, 인정. 됐어. 인정, 인정. 가자.
하나, 둘, 셋.
기억해야지, 이런 거. 인정. 아, 아, 인정, 인정. 깔끔하다, 깔끔하다.
아, 근데 분명히 둘이 따로 뛰었는데 잘 나온다.
잘 잡아.
내가 공중에 잡았어, 좀. <laughs> 내가 방금 공중에 잡았어.
야, 중력을 무시하는 친구네.
하트.
기대할게요.
오케이.
진짜 크게 해줬으면 좋겠다.
와, 타이밍 진짜 모르겠어.
와. 야, 인정, 인정. 와.
야, 쟤, 야, 정국이 배꼽까지 나왔어.
정국이가.
아니, 나중에 이게 넘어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인정 못한다.
좋아.
얼굴 넘어가면 인정 못하는 거. 미소.
충분할 것 같은데, 저 얼굴.
아, 충분하지.
미소 쉽지.
아, 나 빨랐다, 빨랐다.
아, 정국이 잘한다.
오, 야, 잘, 야, 잘하네.
야, 제이와 아까랑 표정이 똑같은데?
잠시만요.
나, 나 머리 왜 이러냐?
자, 이, 이 있습니다. 전 미소가 아닙니다. 활짝 핀 얼굴입니다.
야, 정국이도 미소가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 아닌가요?
야, 저거는 그냥, 야, 저거는 그럼 이악 문 거지, 그냥.
아니야, 미소야.
아, 인정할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인데요?
네, 미소입니다, 미소.
어, 나 너무 잘 뛰는데?
야, 너 잘 뛴다.
야, 너, 너, 너 진짜 얼굴 넘어가면 너 지금 실격이다.
아, 이제 진짜 잘한다.
네, 어, 그럼 넘어가 볼까?
어, 자, 기대할게.
야, 야, 얼굴 넘어가면 인정.
마지막 진짜 기대할게.
아! 야, 인정.
야, 왔다, 왔다.
깔끔.
어.
자.
아,
야, 우리가 서로 너무 방해했어.
맞아, 예, 그런 것 같아. 우리 둘, 둘 중에 한 명일 수도 있어.